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오늘 나율 서원에 번개로 모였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음식이 만들어지는 동안에 잠깐 우리 학문 나누도록 해요.
네.
네.
먹고 싶어 죽겠는데 참아야 되니까 요거 하면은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쵸?
네.
네.
예, 자, 우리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그 학인이거든. 학인.
네.
네.
학인. 항상 저도 학인이 되려고 계속 노력하고 살고 여러분들도 이제 학인이 되라고 제가 항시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뭐 비근한 예로 이제 그 스님분들도 저는 이제 학승이 되셔야 된다고 보거든요.
네.
네.
학승.
네.
그래서 하다못해 뭐 이제 사과를 하나 팔아도 지금 시대는 이제 사과에 대해서 지대한 어떤 정보와 어, 학문을 가지고 해야지 프로가 될 수 있는 세상인 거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학인이라 그러면 이제 학문을 하는 사람이죠.
네.
오. 그래서 저는 그래요. 우리가 인생을 태어나면 이제 다들 자기 길을 걷거든.
네.
자기만의 그 라이프 스타일이 있고 가치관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저쪽 길을 가고 나는 이쪽 길을 가고 뭐 하잖아. 그래서 학인이라는 건 이제 학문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현재 길을 같이 가고 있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번개로 <laughs> 모여가지고
네.
네.
이렇게 학문을 나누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예. 자, 근데 세상에를 보면은 저는 세 부류로 많이 보거든요. 뭐냐? 그, 그, 그 왜 영탁 씨 노래인가? 보면은 찐이야?
네.
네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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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네.
그, 그게 진짜라는 거잖아요.
네네.
진짜.
네.
아, 진짜가 있고 그 가짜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네.
그 가짜를 우리가 사이비라고도 하거든.
네.
그래서 우리가 왜 짜가라는 말도 있어요. 짜가.
네네.
짝퉁, 짜가. 그 신신애 씨 노래 보면은 뭐 그러죠.
여기도 작아. 저기.
여기도 짜가 저기도 짜가 짜가가 판친다.
네.
그렇죠?
네.
오. 그래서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어. 그래서 진짜 학인이 있고 가짜 학인이 있거든.
네.
어, 그 중간에 여러분 얼치기라는 말 들어보셨죠?
아, 예.
네네.
저 얼치기.
음,
진짜도 아니고 가짜도 아니고 그냥 중간에 얼치기인 거야. 얼치기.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학인을 세 부류로 나눠요. 학문을 진짜 학인, 가짜 학인, 그 다음에 얼치기 학인으로 봐요. 그래서 그 가짜, 가짜 학인은 이제 우리가 사이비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왜 사이비 종교, 사이비 교주, 그렇죠? 오. 그래서 어, 사이비 그 가짜는 세상을 속여가면서 사는 거죠.
네.
사기야, 사기. 네, 그래서 자기가 학문이 있는 척 하면서 완전 속여먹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우리 그 운명학 쪽에 어, 그에 많이 그 재야의 고수들의 진짜가 있고 아주 사이비가 있고 얼치기들이 있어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는 누굴 지목하지는 않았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이렇게 보면 이제 가짜, 가짜는 그 아주 세상을 시끄럽게 한다는 얘기예요. 세상을. 그래서 그 가짜일수록 끊임없이 짓거려요.
음.
그래서 우리가 빈수레가 요란하다.
요란.
빈 깡통에다가 우리 동전 하나 넣고 흔들면 아주 요란하죠.
네.
그 깡통 안에 동전이 꽉 차 있을수록 소리가 안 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예전에 그 약선전 기억 안 나세요?
이 소리도 아닙니다.
어, 이 소리도 아닙니다.
용각산.
예? 용각산 소리가 안 납니다. 그리고 약이 꽉 채워져 있다는 이슈잖아요.
네.
그래서 그, 그, 얼, 특히 얼치기들은, 그러니까 가짜 사이비는 모르면서도 아는 거 만약 하고, 얼치기는 있죠. 내가 하나 정도 알았어. 근데 다섯 개를 아는 척해요.
음,
부풀려가지고. 마치 책 한 권 읽고서 세상을 통달한 것처럼 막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얘기는 진짜 학인이 되기 위해서 꾸준하게 소의 걸음, 우보의 걸음으로 뚜벅뚜벅 뚜벅뚜벅 나아가면서 채워야 되겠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학인이 세상에 많아야 되겠죠.
네.
정말로요. 그래서 그런 진짜가 많아야 되는데 가짜가 많은 세상, 얼치기가 많은 세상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 특히 사이비나 얼치기는 보면은 엄청 우겨요. 엄청나게 우기기를 잘해요. 진짜 고수들은 논쟁이 생기면 살짝 빠져버려요, 그냥.
왜? 짓거려서 뭘 어떻게 할 거야. 그렇죠? 그게 이제 인격으로 이제 묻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진짜는 조용하고 선이 굵고, 가짜 얼치기는 이제 그 선이 가늘면서 시끄럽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어, 얼치기 학문이 인정받는 사회가 되면 안 돼요. 근데 현재 사회는 얼치기들이 굉장히 판을 치고 있어요. 모든 분야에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왜? 지금은 스피드 시대니까 사람들을 빨리 파악하려다 보니까 얼치기를 진짜로 착각을 해요. 원체 포장들을 잘 하니까.
네.
어. 그래서 저는 그래요. 그 진짜가 진짜가 많이 출현하고 진짜가 많이 인정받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부터도 학인분들이 진짜를 향해서 걸어가셔야지 차근차근 차근차근 진짜가 더 많이 생겨서 안정적인 어, 삶이 되지 않을까. 특히 우리가 운명학을 하시는 분들은 꼭 진짜가 돼야 돼요. 그쵸?
네.
그래야지 세상도 맑아지고 모든 나도 맑아지고 세상도 맑아지고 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진짜와
네.
네.
가짜와
네.
네.
얼치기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했으니까 뭐 여러분들도 구독하시는 분들 또 이거 드-, 많이 그 애청하시는 분들도 어, 본인을 한번 성찰해보고
네.
네.
또 뒤돌아보고 또 진짜가 되기 위해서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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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